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진호입니다. 오늘 히어로 몹배틀 주인공은 블랙 위도우. 아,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 호크아이군요. 죄송합니다. 호크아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호크아이, 호크아이. 아, 호크아이인데, 어, 개, 매우 <laughs> 귀엽습니다. 호크아이가. 호크아이가 바지를 벗으면, 와우! 선글라스! 자, 하여튼 호크아이인데, 여러분들, 오늘 호크아이 대 이제 오늘 준비한 몬스터는 뮤턴트 스켈레톤입니다. 뮤턴트 스켈레톤인데, 어, 오늘 호크아이가 이 활이 이게 있어야지만 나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활이 굉장히 빨라기 때문에 오늘 한번 뮤턴트 스켈레톤과 한판 승부, 과연 진정한 활은 누가 활싸움의 최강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첫 번째 라운드 한 마리 소환합니다. 자, 호크아이. 자! 오씨. 오씨! 어, 활 좀 쏜다? 나도 활 좀 쏜다? 나도 활 좀 쏜다? 활 좀 쏜다? 너만 활 쏘니? 자, 보셨습니까? 일단은 활 데미지로서는 둘이 삐까삐까 뜹니다. 어, 뭐야? 오, 본체를 집어드네요, 얘가. 오, 본체여! 나에게 오거라! 본체여! 이게 본체를 회수해줘야 되나, 이렇게? 됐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호크아이도 활이 보통 활보다 어, 몇 배 더 세기 때문에 어, 일단은 좀 쟁쟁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한 마리는 이 정도였고요. 그러면 가뿐하게 한 세 마리로 가겠습니다. 세 마리. 세 마리. 하나, 둘, 셋. 준비, 시작. 하! 관통도 되나? 와! 이단 날차기 화법! 청! 와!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어우, 씨. 어, 진짜 아픈데, 이거? 호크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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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잠시만. 어, 진짜 아프다! 멀리선 내가 이기지. 어, 질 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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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 수 없어! 아! 짝! 예! 이거지. 자, 세 마리. 잠시만요, 여러분들 세 마리 좀 빡세거든요? <laughs> 세 마리 좀 빡센데, 어, 일단 세 마리는 좀 빡셉니다. 확실히 빡세. 확실히 빡세고, 이거를 추가할게요, 아이템을. 황금사과 하나를 추가합시다. 어, 너무 빡세. 어, 너무 세. 야, 지금 세 마리 이 정도인데 나중에는 더 힘들죠. 어, 황금사과 좀 추가시키고. 자, 그러면은 다섯 마리 황금사과 추가시키고 갑니다. 다섯 마리! 호크아이의 뮤턴트 스켈레톤 다섯 마리 갑니다. 라운드 원 파이트! 오, 어, 얘도 화살 관통시킨다? 좋아.
나는 정, 급점, 적, 급점, 급점, 적, 급점, 적, 급점, 급점. 어, 아파. 어, 힐링, 힐링. 어, 지들끼리 싸운다. 멍청한 놈들. 좋아. 좋아. 눈가에 꺼져. 좋아. 호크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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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크아이. 굉장히 활이 쏘는 게 빠르기 때문에 기를 모으면 더 세져요. 어, 이런 식으로 기를 모으면 더 세기 때문에. 나이스. 다섯 마리 격파. 다섯 마리 격파. 아, 다섯 마리 격파했고, 그 다음에는 몇 마리? 아, 일곱 마리. 아, 일곱 마리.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모으면 뭐가 좋을까요? 맵에 좀 이렇게 거슬리니까 좀 치웁시다. 치우고. <laughs> 맵을 좀 정리하면서 게임해야지. 어, 정리 좀 합시다, 우리. 정리 좀 하면서. 좋아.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일곱 마리 하겠습니다. 일곱 마리 한번. 자, 일곱 마리를 가보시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와, 굉장히 세 보입니다. 예. 갑니다. 오, 쉣. 황금사과! 어, 잠시만요. 기를 모아서. 한 마리 격파. 아, 세다, 세. 세다, 세. 아따, 세다. 야, 아프긴 아프다, 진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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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네끼리 싸울 때. 좋아. 하! 차! 너네도 그렇게 간지나게 때리냐? 나도 간지나게 때려주지. 한간지 하지, 나도. 와, 이거 간통하네. 자. 와, 더블 킬! 보셨습니까? 더블 킬? 이거죠. 자, 일곱 마리에도 한 방 죽었고, 어, 그 다음에는 몇 마리 볼까요? 아, 일곱, 다섯 마리에 다른 걸 한번 추가시켜볼까요? 그러면은? 오늘 주제는 뮤턴트 스켈레톤인데, 그래도, 어, 스켈레톤 만나는 게 재미없으니까, 어, 어디 보자. 뮤턴트 스켈레톤이랑, 어, 뮤턴트 좀비 한 마리 추가해볼게요. 이거랑, 그 세 마리, 아, 네 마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자, 이렇게 해서 해봅시다. 준비, 시작. 기를 모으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좋아. 어, 온다. 아, 징징이 온다. 징징이 오빠. 와, 징징이 오빠. 짜짜짜짜짜짜짜. 왜 지들끼리 싸워, 쟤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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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 견제, 견제. 길을 보면 파워 슬래시, 슬래시, 슬래시. 오우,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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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power up! 좋아, power up! 오케이, headshot. 좋아, 좋아, 준비. 좋아요. 죽었다. 아, 보셨습니까? 이 정도도 쉽죠. 예, 이 정도도 쉽고. 뭐야! 쳐다보자 짱짱맨 징징이니? 어디야, 뭐, 가까이 와라. 차! 가까이 와라. 하! Headshot. 아, 드디어 죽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곱, 다섯 마리의 뭐 mutant 뭐 skeleton도 어, 허접이고, 그러면 일곱 마리의 좀비 두 마리? <laughs> 알겠습니다. 아, 다섯 마리의 좀비 두 마리 갑시다. 아, 일곱 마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마리에 두 마리 갑시다. 하나, 둘. 자, 갑니다. 이거 솔직히 좀 무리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쉣. 어, 진짜 아프다. 이렇게 맞으면. 아, 관통하네. 와우. 아, 좋아. 어, 쟤 온다. 어, 언제까지 하냐? 여기까지? 하! 빠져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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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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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얘 좀비 불렀어. 어, 큰일 났다. 아, 얘 좀비 불렀어요, 징징이들이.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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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오케이, nice. Holy fucking. Fucking holiday! Fucking holiday! Fucking holiday! Fucking, fucking, fucking! 오케이, 껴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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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summer! Hot, hot summer, summer! Hot summer! 관통잼, 관통잼, 관통잼. 보셨습니까? 관통잼, 관통, 관통. 이게 제가 한번 근접을 한번 왔다 갔다 했어요. 근접으로, 근접으로! 저, 저, 근접, 근접, 공격 피해 죽어. 아! 근접, 근접, 근접. 아, 근접으로요. 근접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근접으로. 자, 근접으로 무기를 가까이 실어. 하더샤. 근접으로. 뭐야, 쟤 살아있어. 쟤 뭐야? 일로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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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차! 아, 위로 하면 떴을 때 한번 죽여볼까요? 좋아.
빛보다 빠른 블랙 위도우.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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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안 맞아? 어, shut the fuck! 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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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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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헤드샷. 보셨습니까? 이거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저 위에 있는 스켈레톤까지 마무리가 파. 마무리가 파. 자, 이렇게 해서 블랙 위도우 대 뮤턴트 스켈레톤 해봤는데, 어, 역시 빛보다 빠른 활잡이 우리의 슈퍼 히어로 호크아이입니다. 죄송합니다. 자꾸 블랙 위도우라서. 자, 호크아이 대 뮤턴트 스켈레톤 해봤는데, 어, 뮤턴트 스켈레톤이 한 여덟 마리 이상은 좀 힘들 것 같고, 어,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호크아이의 승리 아닙니까? 한 번 죽은 거 빼면은. 자, 여러분들 하여튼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좀 신청 좀 많이 해주세요. 더킹 그런 것 좀 말고 이게 좀 이런 특별한 것도 좀 신청해 주시고, 예, 흔한 어, 뭐, 어, 어벤져스 말고 좀 다른 영웅도 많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여튼 이걸로써 진호의 몹배틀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고요. 이것으로 영상 마치죠. 뿅!